잠깐만요. 이번 소식 놓치시면 정말 후회하실 겁니다. 드리미 로봇 청소기가 역대급 할인으로 찾아왔습니다. 최대 육십 퍼센트 파격 할인에 추가 쿠폰까지 일월 팔일부터 십일일까지 단 사 일간만 진행되는 특별한 기회입니다. 시간도 재고 물량도 많지 않을 테니까 핵심 정보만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놓치면 후회할 특가 찬스 시작합니다. 시청 전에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합니다.
리뷰 플레이스.
먼저 이번 행사의 대표 제품인 드리미 L10s Pro Ultra Heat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칠천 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합니다. 일반 로봇 청소기의 두 배가 넘는 흡입력으로 카펫 속 깊숙이 박힌 미세먼지까지 완벽하게 제거해주죠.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자동 먼지 비움과 물걸레 자동 세척 기능입니다. 최대 칠십오 일 동안 먼지통을 비우지 않아도 되고 물걸레는 오십팔 도의 뜨거운 열풍으로 건조시켜 세균 번식을 막아줍니다. 다음으로 주목할 제품은 MOVA M1입니다. 사천오백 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과 백칠십 분의 긴 배터리 사용시간이 특징인데요. 대형 평수의 집이나 사무실에서도 충전 걱정 없이 깔끔하게 청소가 가능합니다. 엘디에스 레이저 내비게이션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집 구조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효율적인 경로로 청소를 수행합니다. 실용적인 성능을 찾으시는 분들께는 D ten PLUS GEN two를 추천드립니다. 육백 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미세먼지부터 큰 이물질까지 완벽하게 처리하고 사 리터 대용량 먼지통 덕분에 번거로운 먼지 비우기 걱정도 없죠. 오천이백 밀리암페어의 긴 배터리 수명으로 넓은 공간도 한 번에 청소할 수 있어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실용성과 성능을 모두 갖춘 Z ten PRO도 놓칠 수 없는 제품입니다. 사천 파스칼의 흡입력으로 일상적인 청소를 완벽하게 처리하며 사 리터 용량의 자동 비움 스테이션으로 최대 육십오 일간 먼지통을 비우지 않아도 됩니다. 엘디에스 레이저 매핑으로 정확한 청소 경로를 계획하니 꼼꼼한 청소는 물론 에너지 효율까지 높였죠. 물걸레 청소에 특화된 제품을 찾으신다면 H twelve S를 주목해주세요. 만 육천 파스칼의 초강력 흡입력으로 물걸레와 진공 청소를 동시에 수행합니다. 젖은 걸레를 따로 빨거나 관리할 필요 없이 자동으로 건조까지 해주니 번거로움도 확 줄어들죠. 일월 팔일부터 십일일까지 단 사 일 동안 진행되는 드리미 브랜드데이 특별 할인 행사. 새해를 맞아 우리 집 청소 환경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더 자세한 정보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리뷰 플레이스.